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오늘 특별히 7월 1일입니다. 새로운 7월 한 달, 주의 은혜와 주님의 능력의 풍성함이 우리 가운데 가득 가득 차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이제 오늘부터 큐티책도 바뀌었어요. 골로새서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골로새서 1장 1절로 8절의 말씀, 믿음, 사랑, 소망, 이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골로새서. 자, 옥중서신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썼던 네 권의 성경이 있습니다. 에골, 빌, 빌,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외우기 쉽게 에골, 빌, 빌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골로새서인데요. 이것에 대한 상세한 배경은 오늘 수요 저녁 예배 때 제가 골로새서 읽기라는 제목으로 다시 한번 큰 좀 관점들을 나누게 되겠고요. 우리 날마다 묵상하는 이 큐티 말씀에서는 숲보다는 나무를 그냥 있는 본문 그 안에서 함께 계속해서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오늘 말씀의 제목을 믿음, 사랑, 소망 이렇게 정했는데요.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부터 보시죠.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자유로운 신분이 아니에요. 매여 있습니다. 예, 얽매여 있는 삶이 얼마나 힘들고 답답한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그 기도하면서 무슨 기도가 나오느냐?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할렐루야. 아, 너무나 놀랍지 않습니까? 그 사람을 생각할 때 감사의 기도가 나온다는 것. 자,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를 하죠. 자, 이때 누군가를 위해 기도한다 할 때 그 사람을 떠올렸을 때 감사가 나옵니까? 아니면 <laughs> 이런 마음이 생깁니까? 어떠셔요? 물론 두 개 다 우리들 가운데 있을 겁니다. 저도 그렇거든요. 어떤 분을 생각할 때 참 감사하다, 감사하다. 하지만 또 어떤 분을 생각할 때는 아, 왜 그럴까? 예, 이거죠. 감사하다. 아, 왜 그럴까?
사도 바울에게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감사하다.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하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게 오늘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인데요. 어찌하여서 감사하다. 그냥 뭐 무턱대고 감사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4절을 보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들었음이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믿음, 사랑, 그리고 소망, 이 부분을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그냥 이 구절 있는 그대로를 한번 보셔요. 자, 한번 끊어 보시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과. 자, 우선 여기서 끊읍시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믿음의 토대는 어디에 있습니까? 오늘 본문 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우리의 믿음의 대상은 그리스도 예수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믿음의 열심을 논하기 전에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해라. 여러분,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입니다. 믿음의 열심을 우리는 얘기합니다. 끊임없이 얘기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뭔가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뭔가 삶 속에 막히는 게 있네요. 풀리지 않는 게 있네요. 뭔가 더 꼬이는 게 있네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지쳐요. 지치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나중에는 와르르 무너지면서 뭐야, 믿어도 별 수 없네. 정말 이런 얘기들이 나옵니다. 왜 이러한 얘기가 나오게 될까요? 믿음의 열심만 있었지 믿음의 대상에 대한 우리들의 마음 내어놓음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 너희의 믿음이에요. 우리의 믿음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에, 그 그리스도 예수를 묵상함에, 그 그리스도 예수가 이루어 나가심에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쏟아내야 합니다. 제가 어제 주일 설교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 계수하다. 우리에게는 계수함이 있어요. 그리고 이 세상에 끝이 있어요. 데겔 저울에 달아보다. 예, 하나님은 우리를 저울에 달아보세요. 부족함이 보였도다. 벨사살 왕이 들었던 것처럼 우리들 가운데도 있단 말이죠. 자, 메네와 데겔은 피할 수 없어요. 우리가 다 그 앞에 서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어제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우 그리고 바르신.
나뉘어지다. 이것은 우리에게 이루어지지 않는다. 적용되지 않는다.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게 부족함이 없어서입니까? 아니요. 내가 뭐 잘나서입니까? 아니요. 이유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죠. 자신을 내어주시사. 왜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내어주셨습니까? 우리의 부족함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에게는요, 우바르신 나뉘어짐이 없어요. 오히려 하나됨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이처럼 오늘 우리의 믿음은요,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를 오늘도 붙잡는 것입니다. 자, 좀 더 나아가 보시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을. 그렇습니다. 우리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어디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까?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에요. 모든 성도요. 나와 맞는 성도들끼리, 나와 결이 맞는 성도들끼리, 예, 이해됩니다. 저도 그래요. 하지만 이것으로만 우리가 멈추면 안 되는 것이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죠. 이 모든이라는 말에는 우리의 눈물 어림도 있습니다. 우리의 낮아짐도 있습니다. 우리의 내려놓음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시죠? 이게 사랑이더라고요. 이게 사랑이더라고요. 내 입맛에 맞고, 내 결에 맞고, 내 생각에 맞고. 예, 그건 사랑, 예, 뭐 그것도 사랑이라는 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랑의 범위가 너무나 좁은 거죠. 너무나 좁은 거죠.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이에요. 모든이라는 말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까지 바로 그것이 곧 사랑인 것이죠. 자, 더 나가 보시죠. 5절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라. 자, 소망. 어떤 소망이에요? 하늘에 쌓아둔 소망. 하늘에 쌓아둔 소망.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 있어요? 땅의 이야기에 있죠. 예, 저도 그렇습니다. 땅의 이야기죠. 특히 이제 이번 한 주간 오늘부터 우리 자녀들 기말고사 치죠. 자, 뭐 저도 기도했습니다. 어떠한 소망이 있습니까? 열심히 공부한 것 가운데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게 해주십시오. 예, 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땀 흘림에 대한 온전한 열매, 아니 더 풍성한 열매 맺게 해주십시오. 예, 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번 한 주 우리 자녀들 기말고사 치는데 그러한 은혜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의 이러한 이야기를 땅에 쌓아두는 소망이죠.
맞아요. 맞아요. 하지만 이러한 소망의 이야기는요, 하지 말라고 해도 저절로 돼요. 그래서 얘기하는 겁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 예, 우리의 소망을 땅의 이야기에만 머물지 말라는 거예요. 하늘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그 하늘에서부터 땅에 이루어지리이다. 그 하나님에 대한 소망, 그 하나님에 대한 영광스러움을 바라보며 오늘도 나아감, 그리고 그러한 믿음, 사랑, 소망의 이야기가 있는 골로새 성도들을 생각하며 감사함으로 골로새서 편지를 시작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열심을 논하기 전에 믿음의 대상을 분명히 합시다. 사랑, 모든 성도에 대한 사랑입니다. 모든이라는 말이 우리들 안에 들어오기까지의 그 진액을 쏟아내는 시간이야말로 사랑이란 말이죠. 소망, 땅에 대한 소망, 이것만이 아닙니다. 하늘에 쌓아둔 소망. 바라기는 오늘 월요일 한 날 우리들의 삶 가운데, 또한 새로운 7월 한 달 가운데 이러한 주님의 귀한 은혜가 풍성히 넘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믿음, 사랑, 소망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졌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가고 있고 또한 이루어 주실 그 주님의 은혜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주님, 믿음, 사랑, 소망의 충만함으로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새로운 7월 한 달, 또 우리 자녀들 시험 치는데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